반갑습니다. 아, 오늘은 어, 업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려고 그래요. 어, 보통 사람들은 어, 똑같은 사람으로 태어나서 여러 가지 불평등한 환경을 가지고 있어요. 어떤 집은 어, 애가 막 둘, 셋 되는데 어떤 집은 정말 원하는데도 애가 없고, 음, 어떤 사람은 열심히 안 사는데도 태어날 때부터 부유하게 살고, 어떤 사람은 그렇게 열심히 안 써가면서 그렇게 어, 애를 쓰면서 살아도 늘 통장에는 모여 있는 것이 없고, 이제 여러 가지 이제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태어날 때부터 기아, 아, 기형이라고 하죠. 그 눈이나 귀나 어떤 이제 신체의 한 부분이 불구로 태어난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키도 크고 그다음에 용모도 아름답고 모든 것을 다 갖추고 태어나는 사람. 이런 많은 것들을 이제 대할 때 이제 이 과학자들은 보통 이제 그런 육체적인 기질들을 어 뭐라고 표현하냐면은 그것은 유전자, 어, 유전자 때문에 어, 그런 이제 신체적인 특성은 있다라고 얘기하지만 어, 사람이 가난하고 부하게 태어나는 거, 그 다음에 사람의 성격이 어, 유순하고 그 다음에 어, 아주 그 어, 거칠게 태어나는 거, 이런 이제 정신적인 거에 대해서는 어, 현대 그 유전학에서도 어, 설명을 해내고 있지 어, 못해요. 음, 그래서 어, 예를 들어서 유전자의 구조로만 얘기한다면 이제 베테, 베토벤이나 모차르트 이런 단테 같은 신동들이 그 부모가 전혀 그런 음악이나 어떤 이제 글로 뛰어나지 않은데 어렸을 때부터 이제 이렇게 뛰어난 사람들이 태어나는 것을 어, 현대과학은 또 설명을 할 수가 없죠. 자, 그래서 이런 것을 이제 우리 현대과학에서 설명하지 못하는 것을 우리 불교에서는 업이라고 하는 음, 단어로 어, 설명을 해요. 그래서 이 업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의 그 정신의 어디에다가 어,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서 그 기록된 업들이 우리를 다음 생에 어, 이렇게 태어나게 한다. 그래서 업을 얘기할 때는 어, 내생과 재생이라는 것을 우리는 어, 반드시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업을 그 업을 캐리하는 업을 캐리하는 그런 상태는 무엇인가라고 했을 때 우리 불교에서는 마음이다. 마음이 업을 어, 저 세상에서 이 세상으로 옮겨간다. 자, 그러면 어, 마음이 저 세상에서 이 세상으로의 업을 옮겨간다 라고 했을 때 이제 이거에 대해서 어, 수바, 수바라라고 하는 한 수행자가 부처님께서 질문했어요. 뭐라고 질- 질문했냐면 어떤 사람은 좋은 일을 해도 일찍 죽고 오래 살고 어떤 사람은 병들거나 허약하고 어떤 사람은 추하고 잘생기고 어떤 사람은 가난하거나 부자고 어떤 사람은 비천한데 어떤 사람은 아주 좋은 가문에 어떤 사람은 어리석고 또 어떤 사람은 지혜롭게 태어나는데 이 모든 원인에 이 모든 것에 원인이 있습니까? 라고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부처님께서 뭐라고 대답을 했겠어요? 부처님께서는 거기에 모두 원인이 있다. 그 모든 상황 속에 원인이 있다. 라고 그렇게 어, 말씀을 하셔요. 자, 그래서 이제 그 원인에 대해서 어, 경전에서 마지마니까야에 이제 차근차근 설명을 해주는데 어떤 사람이 사냥꾼으로서 생명을 많이 죽이게 되면 그 살생의 과보로서 단명하거나 아니면은 몸의 병이 많이 아프게 된다. 자, 그래서 이제 몸의 병이 나고 그 다음에 몸이 자주 아프는 것은 우리 현대의학으로는 어, 이유가 뭐죠? 이 이유가 과식을 하거나 아니 영양소가 부족하거나 아니면은 이제 어, 또 이제 과식, 음식이나 운동, 음식이나 운동을 우리는 건강의 원인으로 얘기하는데, 그러나 부처님께서는 어, 그런 얘기를 안 하세요. 그런 얘기를 안 하시고 어, 건강하지 못하고 일찍 죽는 것은 그것은 바로 다른 생명을 많이 괴롭게 하고 다치게 한 사람이 몸이 건강하지 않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그 현대과학을 믿는 사람은 이 말을 믿지 않을 거예요. 자, 그런데 현대과학에서 또 뭐라고 얘기하냐면 피가 탁하면 그 다음에 몸이 아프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피가 탁해지는 그 원인 중에서 음식도 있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어, 운동 문제도 있지만 음, 어떤 의사는 이렇게 얘기해요. 어떤 사람은 음식을 막 과일을 많이 먹고 단 거를 많이 먹는데도 당이 전혀 어, 올라가지 않고 괜찮다 그래요. 그래서 꼭 그 음식이라고 말하기도 또 어, 어려워요. 어떤 사람은 뭐 단 것을 그렇게 많이 먹어도 당이 없거든요. 어떤 사람은 그렇게 조심을 해서 단 것을 안 먹어도 당이 막 그냥 수치가 올라가. 자, 그러면은 이 당의 원인이 피의 문제고 피를 탁하게 하는 것은 음식의 문제도 있지만 사람의 성질, 사람이 화를 내는 마음, 어, 사람이 화를 한번 낼 때에 그때 피가 탁해지는 것은 음식을, 음식을 백 끼를 먹었을 때 탁해지는 거하고 사람이 한번 확 화를 냈을 때 피가 탁해지는 거하고 동등하대요. 그러니까 음식보다도 더 피를 탁하게 하는 것이, 아주 강하게 탁하게 하는 것이 진심, 화를 마음이고, 그 다음에 이 다른 생명을 해치는 사람들은 어, 그 화내는 마음, 진심이 대부분 강해요. 부드러운 사람이 살생하고 짐승 해치고 이런 사람 잘 없어요. 어, 그래서 이게 이제 굉장히 넓은 의미로 봤을 때 부처님의 가르침이 더 과학적이다, 어, 라고 어, 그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우리가 어, 건강하기를 원한다면은 어, 여기서 업의 법칙에 의해서 다른 생명들에게, 다른 생명들을 다치게 하지 말아라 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요즘 사람들 어, 사냥하고 짐승들 그렇게 괴롭히고 하는 사람들 굉장히 드물어요. 왜냐하면 시대가, 시대가 많이 바뀌어져서 어, 그런 경우는 드물거든요. 그러면은 요즘 사람들은 어떤 식으로 사람을 많이 어, 해치게 돼요? 어, 손으로 짐승을 때려서 해치는 게 아니라 입으로, 입으로 다른 생명들을 어, 해치는 경우가 음, 굉장히 많다. 그래서 이제 입으로 다른 생명을 해치는 것 중에서 가장, 아, 가장 안 좋은 것이 뭐냐? 비방. 예. 그래서 사실이라 할지라도, 사실이라 할지라도 남의 안 좋은 일은 어, 입으로 드러내지 않고, 그래서 우리는 어, 여러 가지 안 좋은 일들은 입안으로 삼켜서 위에서 소화를 시켜버리고, 그리고 좋은 일만 어, 입에서 나올 수 있도록 이제 그렇게 어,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은 남 좋은 얘기를 하면은 재미가 안 나는데 음, 남의 안 좋은 얘기를 하면은 재미가 생긴다. <laughs> 이게, 이게 이제 또, 어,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남의 안 좋은 얘기를 하는 것이 재미가 나려, 나면은 그러면은 염불을 할 때 재미가 안 나. 여러분들이 염불을 하는 게 재미가 난 사람들은 남의 안 좋은 얘기를 하는 게 재미가 안 나요. 그렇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은 다 똑같은 사람이에요. 막 근본이 크게 들이지가 않거든요. 노력을 해야 되는데 그 노력이 무엇이냐 하면은 그냥 부처님 앞에 염불을 하고 경전을 읽고 이렇게 하면은 어, 남을 비방하는 그런 얘기는 아무래도 덜하게 되고, 그 다음에 남의 좋은 일을 어, 얘기하는 것을 기뻐하게 된다. 자, 그래서 사람의 병 드는 거, 어, 병들고 그 다음에 단명하는 문제, 어, 그런 문제는 어, 남을 남에게 다른 살아있는 생명들에게 고통을 줬을 때 그런 과보가 온다라고 이제 그렇게 부처님께서는 경전에서 어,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이제 어, 또 다른 것은 이제 우리가 이제 알고 싶은 것은 또 뭐냐면은 어떤 사람이 용모가 아름답고 어떤 사람이 어, 용모가 아름답지 않느냐라고 어, 얘기하면은 이제 부처님께서는 거의 모든 것을 탐진치 세 가지로 얘기하는데, 분노하지 않고 난폭하지 않고 그 다음에 인욕하는 마음, 참을 줄을 잘 아는 사람은 아름답고, 분노를 자주 하고 난폭하고 참을 줄은 모르는 사람들은 그러면은 어, 그 얼굴이 용모가 아름답지 않다라고 그렇게 해요. 이것도 아마 피하고 어, 관련이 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피가 맑은 사람들은 어디가 뭐가 깨끗해지죠? 스킨, 피부가 굉장히 깨끗해요. 그래서 요즘 사람들은 피부가 깨끗하면 뭐 형태는 전부 다 네안데, 네안데르탈 <laughs> 일인이거든요. 뭐 그게 거기에서 거기야. 그래서 피부가 깨끗하면 사람들은 아름답다고 생각하고 피부가 탁하면 아름답지 않다고 생각하는데, 그게 이제 음, 사람이 분노하지 않고 난폭하지 않고 참을 줄 알면, 인욕을 하면 그러면 아름답게 된다라고 그렇게 해요. 그 다음에 이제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 또 가난하고 어떤 사람이 부유하게 되는가라는 거에 대해서는 부처님께서는 이제 그렇게 말씀을 했어요. 어려운 사람들에게 도와주지 않은 사람들은, 그런 사람들은 그 과부로 인해서 가난하고, 어려운 사람들을 많이 도와준 사람들은 그 과부로 인해서 부유하게 된다라고 그렇게 얘기해요. 여러분들이 한 일주일 정도 인생의 육십이나 칠십 회갑이 됐을 때 보통 여러분들 뭐 하시나요? 나는 여러분들에게 일주일 동안 단식원에 들어가기를 권유를 해요. 그래서 일주일 동안 단식을 하는데 어, 주스 같은 거를 마시게 하고, 그 다음에 물이 좋고, 그 다음에 막 공기가 좋고 그러면은 음식을 좀 덜 먹어도 덜 배고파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자연을 멀리 떠난 곳에 살면 음식으로 다 저기를 해야 되는데, 한 일주일 정도를 여러분들의 중요한 시기에 단식원에 가서 그 자연과 함께 있으면서 주스 정도만 마시면서, 그러면서 좌선을 하거나 아니면은 누워 있으면서, 그러면서 어, 여러분들이 잠을 좀 많이 자주세요. 그래서 잠을 많이 자다가 딱 일어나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죽기 전에 당해야 될 여러 가지 사건들을 이 단식을 하면서 전부 다 머릿속에 떠올라요. 그래서 한 삼 일 내지 일주일 단식을 할 때 그냥 이유 없이 기쁜 사람들은 이 사람은 죽음을 걱정하지 않아도 돼요. 이 사람은 천상 이상으로 가. 그런데 삼 일에서 일주일 정도 자연 속에 있는데 아무 저기 한 것도 없는데 두려움, 근심, 우울 이런 마음이 생긴다면 그건 뭐 때문에 오냐면은 여러분들이 살면서 남에게 베푼 것보다도 남에게 받은 것이 많거나 남에게 좋은 일을 한 것보다도 나쁜 일을 한 것이 많을 때 이 사람이 홀로 있을 때 우울하고 괴롭고 두렵게 돼요. 이것이 바로 죽음의 순간에 오는 것이고, 그리고 요 상태로 가게 되면 사람이 죽으면 어디로 가요? 사막도로 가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어, 나는 그 옛날에 그 육십이나 칠십, 어, 환갑이나 회갑을 세는 이유는 그때면 사람들이 죽을 때라는 거예요. 옛날에는 그때 죽었어. 근데 안 죽었으니까 congratulation, celebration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 celebration의 시간을 사람들하고 막 그렇게 어울려 있지 말고 내가 죽음의 순간이라고 생각하고 한번 나 자신의 심리적인 상태를 아, 그렇게 하고 잔치할 것 전부 다 보시를 해봐. 많은 생명들을 위해서. 그게 진짜 환갑이고 회갑이야. 잔치할 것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아, 베풀어 버리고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해서 자기 마음 속에서 우울이나 아니면 불안과 공포와 기쁨이 적어. 자, 그렇다면 음, 이것은 이제 업이 상승된 업이 아니고 하강된 업이에요. 음, 나쁜 업이 좋은 업보다 많을 때 우리는 이제 이런 현상이 생기거든요. 이제 그래서 이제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아, 우리는 이제 스님을 찾아뵙고 이, 이 마음이 즐거운 상태로 유지를 하려면은 어떤 식의 수행을 하는지 육십이나 칠십이, 특히 칠십이 되고 난 다음에는 어, 반드시 요거를 체계적으로 어, 여러분들이 공부를 할 필요가 있어요. 음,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일주일 동안 단식을 하는데 막 그냥 뭔가 마음이 즐거움이 넘친다. 그러면은 조금, 어, 조금 니나노 하면서 사셔도 <laughs> 괜찮아요. 나머지 시간. 어, 그렇지만, 음, 만약에 어, 우울이나 고통 그런 게 있다면 그건 체계적으로 기도를 하고 그 다음에 작복, 복을 지어서 어, 여러분들이 음, 여러분들의 업을 상승시키는 것이 좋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오늘은 어, 업에 대해서 음, 우리 사람의 불평등의 원인은 업에 의해서 온 것이다. 그리고 업에 의해서 오는 나쁜 결과와 좋은 결과가 있는데 나쁜 결과를 어떤 식으로 다스려야 되는지 부처님의 가르침에 의해서 음, 살펴보게 됐어요. 음, 다음 시간에도 어, 업에 대해서 오늘 얘기 다 못한 것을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성불하세요.
스님께 삼배 드리겠습니다. 다음 달에 뵙겠습니다, 스님. 감사합니다.
네.
디파발리였습니다. 디파발리였습니다.